선수들의 또 명단이 바뀌면서 남자부 1500m 결승입니다. 남자부 1500m 결승을 한 개조로 계속해서 경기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앞서 말씀드린다면은 한국전력공사 소속의 박종학 선수가 2번을 달았어요.
예.
국군체육부다죠. 지금 국가대표 선수인데 이 선수가 지난 4월 일본 육상 선수권대회에 가서 한국 기록과 마이너스 1초 87, 한국 기록과 비슷한 기록을 수립했습니다. 3분 40초 47, 본인의 최고 기록을 수립하고 오늘 경기에 임하고 있고요. 이재웅 선수, 영천시청에 1번을 달고 있는 이재웅 선수의 최고 기록은 여기보다 1초가 늦어요. 두 선수가 아마 치열한 그런 경기가 펼쳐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226번의 이재용 그리고 221번의 박종학 선수까지 이렇게 주요 선수들 만나보셨고요. 자, 이제 또 중거리 1500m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마지막에 또 스퍼트를 언제 올리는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렇죠. 작전이 아주 중요한 거죠. 맨 앞에 위덕대학교 유동규 선수가 맨 앞에 달려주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이 15명의 선수들이 한 번에 뛰기 때문에 자리 싸움이라든지 눈치 싸움도 상당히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자, 한국 기록에 약 1초 조금 더 뒤진다고 했잖아요.
예.
한국 기록 깨려면은. 한국 기록 깨려면은 지금 100m 속도가 100m 속도를 평균 나온다면 14초 5 페이스를 뛰어줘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빠르게 뛰어야 됩니까?
네.
1500m를.
그렇습니다.
14초 5. 과연 100m 몇 미터까지 따라갈 수 있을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현재 선두권을 달리고 있는 위덕대학교 유동규 선수의 모습이 잡히고 있고요. 그 뒤를 또 선수들이 나란히 잘 이어가고 있는데 김용수 선수가 현재 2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김용수 선수도 3분 44초 61 기록 보유자입니다. 지난해 일본 디스턴스 챌린지에 세운 기록이고요. 지난 전국체전에서 이 1500m 은메달을 땄던 김용수 선수, 올해는 단양군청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이재용 선수가 현재 3위로 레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이제 선수들이 점점 치고 나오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동훈 선수가 조금은 속도를 올려봤고요. 자, 이동훈 선수가 순식간에 선두권까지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레이스도 준비한 본인들의 작전을 잘 구상하고 또 잘 보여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 1500m는 마지막 300m를 남겨놓고 거의 뭐 100m 달리는 식으로 이렇게 스퍼트를 합니다.
네.
아주 거기에 경기의 묘미죠.
자, 결국 이렇게 눈치 싸움 하다가 마지막까지 아껴둔 에너지를 마지막 300m 이 짧은 거리 안에서 확실하게 폭발력 있게 보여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현재 건국대학교 가장 먼저 가고 있는 이동훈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그 뒤를 단양군청의 김용수.
이동훈 선수는 3분 57초 14니까 아무래도 지금 2위, 3위 레이스하고 있는 선수들보다는 기록면에서는 조금 뒤떨어지지만은 지난해 종별 선수권 금메달 땄고요.
네.
전국체전 대학부 은메달리스트입니다. 이동훈 선수.
예.
이동훈 선수가 지금 대학생이 지금 선두에서 끌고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스퍼트 시작했죠.
마지막 바퀴의 마지막 코너를 돌기 위해서 선수들이 조금씩 속도를 내고 있는 모습인데 그렇습니다.
네. 자, 이재웅이죠.
이재웅이 가장 빠르고요.
아,
김용수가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 힘 보세요.
아, 이재웅 상당히 빠릅니다.
네. 언제 1000m를 뛰었느냐.
예. 자, 마지막 네 번째 코너를 지났고요. 이재웅 선수 직선주에 돌입합니다.
박종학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더니 박종학 선수는 눈에 안 보이고요.
자, 상당히 빠른 이재웅.
자, 이재웅 선수가 마지막 스퍼트를 합니다.
자, 이재웅 선수가 이렇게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자, 정말 마지막 바퀴에 돌아와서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폭발력 확실하게 폭발해냈던 이재웅 선수였습니다.
최근에 와서 남자 일반부 1500m는 지금 이재웅 선수 보셨지만은 이재웅 선수보다 이번 일본 가갖고 0.1초 앞서 달린 박종학 선수라고 있어요.
예.
지금 저 한국전력 공사 소속이죠. 이 두 선수가 제가 볼 때는 아시아 육상 선수권대 실제 경기를 하면은 일본 선수들과 이제 금메달을 놓고 싸울 거예요.
네.
제가 볼 때는 그날 경기 운영만 잘한다면은 금메달도 가능하라 보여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 남자 1500m, 800m는 수준이 매우 높습니다.
사실 이 육상의 강국이 또 일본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일본을 상대했을 때 우리 또 구미에서 펼쳐지는 이번 아시아 대회이기 때문에 또 좋은 기록을 한번 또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남자부 1500m 결승 최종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군체육부대 이재웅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오게 됐고요. 자, 초반부터 선두권 자리를 지키면서 이렇게 금메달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2위가 김용수 단양군청에, 그리고 3위는 건국대학교의 이동훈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예. 자, 이동훈 선수가 중반부부터 좀 페이스를 올리면서 선두권으로 올라왔는데 그 전략이 좀 잘 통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마지막에 어쨌든 선배들 스피드가 안 되니까 지구력으로 한번 승부를 띄워본 거죠.
네.
그게 적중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이동훈 선수까지 또 이어서 계속해서 만나봤고요. 선수들의 또 명단이 바뀌면서 남자부 1500m 결승입니다. 남자부 1500m 결승을 한 개조로 계속해서 경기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앞서 말씀드린다면은 한국전력공사 소속의 박종학 선수가 2번을 달았어요.
네. 예.
국군체육부다죠. 지금 국가대표 선수인데 이 선수가 지난 4월 일본 육상 선수권대회에 가서 한국 기록과 마이너스 1초 87, 한국 기록과 비슷한 기록을 수립했습니다.
음.
3분 40초 47, 본인의 최고 기록을 수립하고 오늘 경기에 임하고 있고요. 이재웅 선수, 영천시청의 1번을 달고 있는 이재웅 선수의 최고 기록은 여기보다 1초가 늦어요. 두 선수가 아마 치열한 그런 경기가 펼쳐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226번의 이재웅 그리고 221번의 박종학 선수까지 이렇게 주요 선수들 만나보셨고요. 자, 이제 또 중거리 1500m 경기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마지막에 또 스퍼트를 언제 올리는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렇죠. 작전이 아주 중요한 거죠. 맨 앞에 위덕대학교 유동규 선수가 맨 앞에 달려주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이 15명의 선수들이 한 번에 뛰기 때문에 자리 싸움이라든지 눈치 싸움도 상당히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자, 한국 기록에 약 1초 조금 더 뒤진다고 했잖아요.
예.
한국 기록 깨려면은. 한국 기록 깨려면은 지금 100m 속도가 100m 속도를 평균 나온다면 14초 5 페이스를 뛰어줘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빠르게 뛰어야 됩니까?
네.
1400, 1500m를.
그렇습니다.
14초 5. 과연 100m 몇 미터까지 따라갈 수 있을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현재 선두권을 달리고 있는 위덕대학교 유동규 선수의 모습이 잡히고 있고요. 그 뒤를 또 선수들이 나란히 잘 이어가고 있는데 김용수 선수가 현재 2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김용수 선수도 3분 44초 61 기록 보유자입니다. 지난해 일본 디스턴스 챌린지에 세운 기록이고요. 지난 전국체전에서 이 1500m 은메달을 땄던 김용수 선수, 올해는 단양군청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이재웅 선수가 현재 3위로 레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이제 선수들이 점점 치고 나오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동훈 선수가 조금은 속도를 올려봤고요. 자, 이동훈 선수가 순식간에 선두권까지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레이스도 준비한 본인들의 작전을 잘 구상하고 또 잘 보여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 1500m는 마지막 300m를 남겨놓고 거의 뭐 100m 달리는 식으로 이렇게 스퍼트를 합니다.
네.
아주 거기에 경기의 묘미죠.
자, 결국 이렇게 눈치 싸움 하다가 마지막까지 아껴둔 에너지를 마지막 300m 이 짧은 거리 안에서 확실하게 폭발력 있게 보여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현재 건국대학교 가장 먼저 가고 있는 이동훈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그 뒤를 단양군청의 김용수.
이동훈 선수는 3분 57초 14니까 아무래도 지금 2위, 3위 레이스하고 있는 선수들보다는 기록면에서는 조금 뒤떨어지지만은 지난해 종별 선수권 금메달 땄고요.
네.
전국체전 대학부 은메달리스트입니다. 이동훈 선수.
예.
이동훈 선수가 지금 대학생이 지금 선두에서 끌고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스퍼트 시작했죠.
마지막 바퀴의 마지막 코너를 돌기 위해서 선수들이 조금씩 속도를 내고 있는 모습인데 그렇습니다.
네. 자, 이재웅이죠.
이재웅이 가장 빠르고요.
아,
김용수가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 힘 보세요.
아, 이재웅 상당히 빠릅니다.
네. 언제 1000m를 뛰었느냐.
예. 자, 마지막 네 번째 코너를 지났고요. 이재웅 선수 직선주에 돌입합니다.
박종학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더니 박종학 선수는 눈에 안 보이고요.
자, 상당히 빠른 이재웅.
자, 이재웅 선수가 마지막 스퍼트를 합니다.
자, 이재웅 선수가 이렇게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자, 정말 마지막 바퀴에 돌아와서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폭발력 확실하게 폭발해냈던 이재웅 선수였습니다.
최근에 와서 남자 일반부 1500m는 지금 이재웅 선수 보셨지만은 이재웅 선수보다 이번 일본 가갖고 0.1초 앞서 달린 박종학 선수라고 있어요.
예.
지금 저 한국전력공사 소속이죠. 이 두 선수가 제가 볼 때는 아시아 육상 선수권대 실제 경기를 하면은 일본 선수들과 이제 금메달을 놓고 싸울 거예요.
네.
제가 볼 때는 그날 경기 운영만 잘한다면은 금메달도 가능하라 보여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 남자 1500m, 800m는 수준이 매우 높습니다.
사실 이 육상의 강국이 또 일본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일본을 상대했을 때 우리 또 구미에서 펼쳐지는 이번 아시아 대회이기 때문에 또 좋은 기록을 한번 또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남자부 1500m 결승 최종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군체육부대 이재웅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오게 됐고요. 자, 초반부터 선두권 자리를 지키면서 이렇게 금메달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2위가 김용수 단양군청에, 그리고 3위는 건국대학교의 이동훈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예. 자, 이동훈 선수가 중반부부터 좀 페이스를 올리면서 선두권으로 올라왔는데 그 전략이 좀 잘 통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마지막에 어쨌든 선배들 스피드가 안 되니까 지구력으로 한번 승부를 띄워본 거죠.
네.
그게 적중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이동훈 선수까지 또 이어서 계속해서 만나봤고요.